성경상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나라를 이루신 목적이 무엇인지 성경의 관점을 바르게 이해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고 땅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인이 되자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실했습니다. 이것을 안타까이 여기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시기 위해 아브라함의 후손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곳이다라고 전 세계 모든 국가에 가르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루신 국가가 이스라엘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원리가 작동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델이 되어야 하는 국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이스라엘은 국가 공동체, 민족 공동체가 아니라 신앙 공동체로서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